네, 안녕하십니까. 기키오입니다. 한 삼, 사 개월 지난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윈도우즈 텐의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레드스톤 사 봄 Creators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나서 한 삼, 사 개월이 지났나요? 사실은 이제 레드스톤 파이브가 업데이트가 진행된 거는 올해 초이긴 합니다. 어, 레드스톤 사 작업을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레드스톤 파이브를 같이 조금씩 진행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출시 일자는 이천십팔 년 구월 아니면 시월 정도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출시일까지 아직 삼에서 사 개월 정도 남아있는 상태인데 한 중간 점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어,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던 이제 다크 모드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그동안 다크 모드로 변경하면 스카이프라든지 뭐 엣지에서도 다크 모드가 적용이 되고, 그런데 왜 네, 파일 탐색기에서만은 붕 뜬 모양새로 하얀색으로밖에 변경이 안 되느냐라는 의문을 많이 갖고 계셨는데, 이번에 이제 레드스톤 파이브를 통해서 파일 탐색기에서도 다크 테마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좀 붕 뜬 내용 디자인이 아니라 좀 윈도우즈 텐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녹아 있게끔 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일 탐색기에서 다크 테마가 적용이 됐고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해주셨던 파일 탐색기에서 이제 탭 부분, 어, 사실은 이제 윈도우즈 인사이드, 그러니까 정식 버전이 출시되기 전 버전에서, 어, 많이 테스트가 됐는데, 안타깝게도 이번에 구월이나 시월에 출시될 레드스톤 파이브에는 포함이 안 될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천십구 년 삼월이나 사월 정도에 업데이트가 되는 새로운 업데이트에 버전에 이제 추가가 될 것으로 많은 분들이 네, 전망을 하고 있고요. 사실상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타깝네요. 저도 많이, 어, 기대했던 기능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빠지게 된다니, 네, 육 개월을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태로 봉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요게 이제 첫 번째 소식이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부분 캡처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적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즈 버튼과 Shift 버튼과 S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요, 어, 이렇게 메뉴가 생기게 되는데요. 원하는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부분만 캡처가 되는 부분 보실 수 있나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바로바로 친구라든지 아니면은 지인에게 해당 부분만, 전체 캡처를 하면 사실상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상당히 있거든요. 탭에 대한 내용도 다 보여드려야 되고 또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는지 다 보여드리는 게 약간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는데, 어, 이렇게 부분 캡처를 통해서 그러한 부담들을 많이 떨쳐낼 수 있는 부분이, 어, 그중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립보드 히스토리라는 항목이 생겼는데요. 전에는 여러가지 내용을 한눈에 볼 수가 없었어요. 어, 복사기, 오려내기, 붙여넣기가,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인데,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해놓으면 자기가 시간이 지나면 어떤 걸 복사했는지 깜빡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번에, 어, 추가된 내용이 윈도우즈와 V를 버튼을 눌러, 눌러주시면은 자기가 전에 복사하기, 오려내기 했던 기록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자기가, 어, 원하는 내용을 붙여 넣을 수 있게끔 하는 새로운 내용이 추가가 됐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단축키는 Windows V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추가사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메모장에서 진행을 해드려야 되는데, Windows 사에서 약간 좀 많은 분들의 공분을 산 게 이모지가 이제 서양 언어 그리고 일본어에서만 Windows와 period 키, 네, 마침표 키를 통해서 이모지를 입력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 레드스톤 파이브를 통해서 한국어와 중국어 대다수 이제 아시아 언어에서도 Windows와 점키를 눌러주시면 보시다시피 이모지를 불러오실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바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한국어라서 그런지 기본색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약간 좀 황인종이라는 거를 어, 간접적으로 암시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거나 원하는 이모지를 바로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는 폭이 많이 늘어났다는 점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있는 거에 관한 것도 있고요. 뭐 취미에 관한 것도 있고요. 사람들에 관련된 것도 있고, 네, 이모지 요즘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는 네, 유용하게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은 이제 좀 내용 추가라기보단 좀 디자인에 변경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봄 크리에이터즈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된 이제 이런 히스토리 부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예전에는 약간 단색으로 처리가 됐다면 지금은 이렇게 아크릴 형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트 부분에 아크릴 디자인이 들어갔다는 내용인데요. 보시다시피 엣지를 실행하시면 가장 상단 부분은 평소에는 단색이었습니다만 이번에 레드스톤 파이브를 통해서 아크릴 디자인이 적용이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크릴 디자인이 점점 더 많은 부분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이제 액션 센터가 또 바뀐 부분이 있는데요. Windows A 눌러주시면은 보시다시피 없던 아무것도 없던 그 액션 센터에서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러한 애니메이션이 추가적으로 적용이 됐다는 부분입니다. 어, 세트처럼 이렇게 아주 큼직큼직한 업데이트는 아닙니다만은 Windows가 지금 이렇게 시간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 나가는 방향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메모장에서 어, 빙을 통해서 검색을 하실 수 있게 마련을 했다는 내용인데요. 어, 메모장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강아지라고 쳐 보시고요. 소설 같은 거 읽을 때도 메모장 쓰시는 분이 있으신데 오른쪽 키를 눌러서 Search with Bing 혹은 편집에서 빙으로 검색이 있습니다. 요거를 통해서 자기가 모르는 단어라든지 아니면은 정보를 얻고 싶을 때 바로바로 빙을 이용해서 찾으라는 얘기인데, 사실 구글을 많이 쓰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만은 아무래도 좀 윈도우즈 텐을 쓰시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빙을 많이 홍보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지 않아 어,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시작 메뉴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시작 메뉴에서 예전에는 이렇게 생산성이라든지 플레이라든지 이름을 줄 수가 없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러한 어, 이름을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디자인 관련해서 모아둔다고 하면 이렇게 디자인, 이렇게 항목을 따로 분류하고 이름을 적어 넣을 수 있게끔 했다는 점에서 네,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정 앱에서 평소에는 되지 않던 부분이 검색이었는데요. 이제 검색창이 하나 들어가서 자기 일정 중에서 원하는 키워드를 통해서 어떤 약속이 잡혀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 부분이 또 추가가 됐다는 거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windows 구십오 때부터 자주 사용되던 작업관리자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작업관리자에서 새로운 탭이 추가가 됐는데요. 바로 이제 전력 사용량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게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높음이나 뭐 매우 높음 같은 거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배터리에 민감하신 분들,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어떤 게 전력을 많이 잡아먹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자료로 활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네, 이제 설정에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설정의 시스템 메뉴로 들어가시면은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멀티태스킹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상 데스크톱이라는 항목이 추가가 됐는데, 모든 데스크톱과 내가 사용하는 데스크톱만이라는 항목이 두 개가 보이고요. 이제 Alt 탭을 누르실 때, 이제 작업 전환하실 때, 업무 보실 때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어, 요거를 이제 가상 데스크톱 내에서 진행을 할 것인지 아니면 모든 데스크톱에 있는 작업을 Alt 탭을 통해서 변경을 하실 건지를 확인을 하는 그러한 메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리에 관련된 부분도 상당히 많이 진척이 됐는데요. 그래서 이제 작업 표시줄에서 사운드 눌러주시고 소리 설정 열기 눌러주시면, 예전에는 윈도우 구십오처럼 뜨는 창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건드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형식의 메뉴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windows 설정 내에서 그 부분을 많이 integrated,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부분의 문제라든지 설정을 해결하실 수 있는 쪽으로 점점 무게중심을 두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돋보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설정의 접근성에 들어가시면은 돋보기라는 항목이 왼쪽에 있는데요. 여기서 확대 축소를 보통 뭐 백씩밖에 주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십 퍼센트와 오 퍼센트가 추가가 돼서 좀 더 세밀하게 증가분을 어, 조절하실 수 있게끔 됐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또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설정의 언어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저 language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어, 자기가 원하는 뭐 언어를 추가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어라고 한번 쳐볼게요. 프랑스어. 예전에는 이러한 팝업 같은 메뉴가 뜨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Windows ten Redstone five를 진행을 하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팝업이 뜨게 되고, 다음 눌러주시면은 어떠한 부분을 추가적인 기능, 언어적인 기능을 넣을 것인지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언어팩을 설치하고 내 windows 표시 언어로 설정을 하면은 지금은 현재 한국어로 되어 있는 윈도우즈 텐입니다만은 요거를 설정하고 재부팅을 한번 해주면 프랑스어로 되어 있는 윈도우즈 텐으로 변환이 되는 거고요. 예전에 꼭 고급 메뉴로 들어가서 어, 다운을 받을 수 있었던 음성 어, 인식이라든지 필기 인식이라는 부가적인 그런 서비스를 언어를 추가할 때 바로바로 설정을 하실 수 있게끔 하는 메뉴가 추가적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윈도우 텐의 업데이트의 중요한 두 번째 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엣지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엣지에 업데이트된 부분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메뉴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점점점 눌러보시면은 도구 모음의 표시라는 항목, 기타 도구, 설정이라는 메뉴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가 됐는데요. 도구 모음의 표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소창 옆에 기능들을 너무 많이 나열하다 보니까는 보기가 안 좋다라는 어, 피드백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책이라든지 읽기라든지 기록, 다운로드에 관련된 어, 항목을 주소창 옆에 표시하실 것인지에 대한 여부를 여기에서 확정을 지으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 메뉴 상단에 보시면 새 탭과 새 창, 그리고 in private 창이라는 항목이 아이콘과 함께 새롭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좀 디자인적인 요소로 좀 포인트를 준 것 같고요. 그리고 설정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제 그 부 메뉴가 아크릴 디자인이 적용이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도 새롭게 변경된 부분이고요. 또 엣지에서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모든 탭 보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해 두신 탭에서 이제 이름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예전에 없던 기능입니다. 뭐 오늘 중요한 거 이렇게 남겨주실 수 있고, 뭐 강아지 키우는 법에 대한 탭을 모아두셨던 부분이면 또 이렇게 모아두실 수 있게 하고 이름을 지정하실 수 있게끔 했다는 게 어, 무엇보다도 큰 새롭게 추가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다운로드에 관련된 부분인데 이제 자기가 다운로드 받았던 거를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은 링크 복사와 폴더의 표시라는 메뉴가 두 개가 표현이 되는데요. 링크 복사는 이제 자기가 다운로드 했던 다운로드 주소를 복사를 하실 수 있게끔 설정하는 거고, 두 번째 폴더의 표시를 눌러주시면은 다운받은 파일이 있는 폴더로 위치로 이동을 하게끔 하는 그런 메뉴입니다. 여, 여태까지 왜 없었나 하고 의구심이 들 정도의 간단한 기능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추가가 됐다는 것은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 표시줄에 엣지 보이실 겁니다. 요걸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새롭게 추가가 된 부분이 상위 사이트라는 항목인데요. 윈도우즈 텐이 임의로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이트를 몇 개 모아둔 건데, 만약에 이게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고 하시면 오른쪽 클릭해 주시고 이 목록에서 제거 눌러주시면은 그 원하는 부분을 제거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윈도우즈 텐에 관련된 어, 레드스톤 파이브에 관련된 내용을 오늘 이렇게 전해드렸는데요. 출시일까지는 많이 남았습니다. 어, 구월 혹은 시월까지도 또 시간이 걸릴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천십팔 년 일월쯤에 시작해서 사실상 레드스톤 파이브 개발이 진행이 됐고요. 그러는 사이에 이제 레드스톤 포도 이제 봄 크리에이터즈 업데이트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한테 내놓게 되었는데, 칠 개월 동안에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개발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선보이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월, 시월에 출시되는 윈도우즈 텐의 레드스톤 파이브도 어 이렇게 동일하게 진행이 될 거고요. 무엇보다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던 이제 파일 탐색기에서 탭 추가하는 부분이 이번 업데이트에 반영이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많이 좀 실망감이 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좀 마이크로소프트 개발자들에게 좀 시간이 더 필요했었던 부분인 것 같고요. 인내심을 갖고 이천십구 년 삼월이나 사월까지 꾹 참고 기다리는 방법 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평가하기에 이번에 레드스톤 파이브에 관련된 업데이트는 좀 디자인적인 요소의 그러니까 완성도가 좀 높아졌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크 모드를 적용하고서 이제 파일 탐색기를 띄웠을 때 그 하얀 화면이 정말 저는 싫었거든요. 정말 일체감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레드스톤 파이브를 통해서 많은 부분이 다크 모드를 전체적으로 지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또 아크릴 디자인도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붕 뜨지 않고 통합된 그런 디자인을 완성시키고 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고, 돋보기라든지 아니면 사운드라든지 그러한 메뉴들이 좀 더 제어판에서 윈도우즈 텐의 설정으로 세분화되고 있구나. 어, 이제 윈도우즈 텐이 윈도우즈 텐답게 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전까지의 윈도우즈 텐은 약간 윈도우즈 세븐에서 올라왔는데 윈도우즈 텐인 뭐 중간 단계라고 많이 느껴졌다고 한다면은 지금은 이제 윈도우즈 텐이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윈도우즈 텐답게 업그레이드가 된 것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윈도우즈 텐 아이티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서포트가 필요합니다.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어, 많은 긍정적인 댓글 달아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갖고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